가득한 향. 양평의 세미원 입구에 있는 가득한 향의 찻집. 음, 나비도 있고 벌도 있고. 음, 벌 어디 가니? 왜 날아가니? 음, 벌도 있고. 보라색 꽃이 향이 엄청 많은가 보다. 요 꽃은 아마란스. 뼈에 좋은 아마란스. 차로, 아마란스 꽃은 차로도 덮어 먹고 뿌리도 달여서 먹는다. 들깨꽃이 한창. <clears throat> 들깨꽃이 한창입니다. 풀밭. 어, 요거 뭐더라? 하여튼 잊어버렸는데 예쁜 꽃이네. 어, 저거 뭐지? 잊어버렸지? 쪽돌이 꽃도 있고. 음, 방울토마토가 미처 손이 닿지 못해서 못 따먹고 있네. 응? 메리골드. 메리골드도 차로 덮어서 먹으면 눈에 아주 좋습니다. 나비도, 나비도 한번 찍어줄까? 음, 예쁘다. 내가 자기 안 건드릴 건데 도망가네. 요것은 분꽃. 분꽃 씨가 다 맺혔습니다. 예쁜 녀석들. 씨가 벌써 맺혀서 가을을 준비하고 내년을 예약하네. 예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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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 집. 시원한 데서 놀고 잘 놀고 있네. 응? 시원한 데서. 아, 맛있는 냄새.
왔어니?
엄청 맛있는 냄새. 응?
어디 좀 알아봅시다.
아, 어, 나야 뭐 명절에 가게에서만 계속 있었지.
명절 잘 샀었니? 뭐 했어 명절 때?
동영상 찍고 있다.
동영상 왜?
응?
그 멋있게 찍어야지 언니.
어?
<laughs> 조명빨을 멋있게 해줘야지.
<laughs> 어. 어, 조명빨?
어디다 찍을 거면.
어. 어쨌든 동영상 찍어서 밖에 꽃부터 시작해서 찍었다.
근데 그게 언니야, 그게 다 들어가나?
어? 어?
그, 그 영상이 그렇게 많이 하면 그 나중에 안 돼 언니.
어. 어. 들어가. 나 노트 텐이야. 음, 예쁘게. 뭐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펄펄 날까?
스콘 구웠다 스콘.
음, 좋다. 그 장사는 어떻게 좀 돼, 잘 돼. 여기 옆에 동사무소 행사 중이네.
응?
동사무소 행사 중이야.
면사무소 무슨 행사?
면사무소. 뭘 노인네들 모셔놓고 감자 나눠주던데? 응.
거기는 찍지 마 언니. 그 지저분한 데는.
응? 지저분한 때는 뭐 찍거나 안 찍거나 카메라가 돌아가는 거지 뭐. 어, 얘, 얘는 어린 애, 애네.
저기야. 로댕의 여인.
어, 얘가?
응.
로댕의 여인이 이렇게 생겼었나?
<laughs> 거기 거기 적혀 있잖아. 까멜 뭐 까멜 뭐라고 저게.
그니까. 로댕의 아가씨, 아니, 애기 같아.
로댕의 여인. 이제는 왜 가?
응? 자작나무 가지러.
자작나무 가지러 간다고?
응.
팔을 꺼?
응?
팔 꺼?
아니?
화, 화나게 쓸 거?
아니, 자작나무가 좋다 그래서 그냥 가지러 가.
어?
한 두어 개 잘라갖고 올까?
그거 갖다 뭐 하려고?
아, 다육이 심으려고.
아,
응.
아유기.
다육이 심으려고.